근데 나는 애초에 배치 받을 때 브론즈였는데. 왠지.
그럴듯하게 나올 줄은. 최소한의 도구는 필요한 법이죠.
그래서 저거 널바임.
이야, 애니까지. 저거 할인하고 있나? 근데 나온 지 오래돼서 가격 좀 많이 내렸을걸? 이 왕눈이 처음 들어갈 때 그때가 훨씬 더 재밌어.
어? 젤다는 좀 한번 해보고 싶은데.
그러니까 야숨 플레이 타임 전체의 재미랑 왕눈 게임 시작 초반하고 비교를 해보면 왕눈이 훨씬 재밌어.
블링크.
오케이, 전역하고 젤다랑 모선 간다.
아씨.
이 왕눈이 또
아, 조금 쉬었다 마저 할게요.
기가 막히더라 게임이.
미쳤어요 그냥.
이거 잡을 수 있어? 잡았어.
예, 딸피. 할만한데?
고수인가?
근데 그거 알아? 이렇게 사십만 원 받았는데 이번에 휴가 나와서 이틀 일하고 삼십만 원 받음.
와.
<laughs>
아니, 나 잘려서 너무 슬퍼. 이 십만 원이 얼마나 큰데 자취생한테.
근데-
아, 머리 아프다.
어, 뭐야, 용서연이 용서연 용서연 뭐야?
와. 내가 다 필요할 때는
그러네. 맨날 아침에 일하니까.
근데 이제 아니야.
그 제가 쓰겠습니다.
이틀로 끝이야.
네.
잘생겼.
뭐야? 아까 걔들이다. 또 걔들이다. <laughs> 일로 와. 우리 왜 얘들만 만나냐?
와.
아, 까비.
비에고 억울하겠는데 그냥.
스킬 쓰는 게 스무스한 게 다르네 역시.
아니 근데 이게 그냥 게임, 게임 관전으로 보면 안 멋있거든요.
내가 이게
근데 이 프레임이 높아가지고
내가 이렐리아 할 땐 안 저랬는데.
그 정도면 트롤 아님 쟤?
노코할 때 프레임이 더 높아 이게.
아니.
와, 고수인가? 어떻게 저걸 맞추지?
참나.
뭐야?
박스가 생겼잖아.
오.
헐. 어,
이야.
아, 뭐야? 하지만
조의해주세요.
날아가.
이야. 아니, 무빙의 신, 빙신.
뭐야 이거? 하트 맞췄는데?
이상하지만.
이게 안 맞아?
원딜 버프. 제발, 제발, 제발.
아, 이거 위클라인이라 개센데?
왜?
뉴메타 갑니다.
아, 이게 위클이라 세다. 아,
만나서 반갑습니다.
너무 아, 너무 아쉽고.
안 돼, 뒤져면 안 돼.
당신 무기 만들었습니까?
네, 만들었습니다.
여기 저 쫓아오는 애 좀 어떻게 해보시겠습니까?
합류 중.
힘이네요. 빼빼빼빼.
아,
보자마자 본인 판단으로 뺐어야지, 이 양반아. 하하.
아까 걔들임? 아닌데? 아, 맞나? 좀 멀다? 아, 뒤에.
청소부를 부르셨나요?
나이스.
음.
청소는 제 전문이니까요.
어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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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그냥 가, 개때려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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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응.
마무리해, 제발. 이. 나이스!
좋았다.
공 한번 빼고. 공 두 개 빼고.
응? 맞췄는데?
할만한데? 어, 할만한데 취소? 김실버가 꼬라 박았고 그냥.
이바다.
너무 센데?
아씨, 뺄게 그냥. 아, 이바 겁나 세네.
뭐야, 뺀다며. 왜냐 이거? 뭐 하려고
누구 살리냐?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나겠지.
누군가 탈출 지역으로
나도 살리려고. 도박 성공했네.
이게 더러운 것 같아요.
나이스. 혼자다.
생존자가
아싸.
음식 있냐?
나이스.
뭐야.
없는데?
아, 존나 세네.
아, 조금 쉬었다 마저 할게요.
가보자.
아, 살리기. 어? 어?
일인데. 아, 저걸 못 피하냐.
아이고.
아이고, 엠마 진짜 씨, 끝까지 못 믿겠네 쟨.
아쉽게 됐네요.
아이고.
쓱싹 쓱싹.
아씨.
뭐든 치워드립니다. 해버렸군요. 더블 L. 아니, 근데 여기가 더러운데? 여기가 더러운데? 저만 믿으세요. 아니, 깨끗해졌죠?
너 뭐냐? 우리 개울로 갈까? 아, 고수가 갈까?
아, 빠르게 이동하십시오. 안 돼.
여기 합류돼?
뭐예요?
아, 나 왜 돈이 안 써져?
추락한 운석이 있어. 확인해보자.
저쪽이 더러운 것 같.
상...
아래도 사람.
뭐야 이거? 우리 테오도르랑 나눠줬다? 일단 가라. 음식 좀.
있나 보고.
오, 특별한 재료잖아.
어, 뭐야, 생나 뭐야?
잠시 뭐 여러모로 레전드야.
뭐든
안 싸우고 싶긴 한데 이렇게 먼저 들어와주면 얘기가 좀 다르긴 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개됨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.
오, 나이스.
와우, 나 피박.
너 뭐임?
얘요? 포코요. 아, 아, 얘 아까 걔잖아. 대충 특준하면 여기서 보네? 얘 전판 리다임.
오, 오, 그러네?
생존자가 사망했.
있다. 야, 뒤에. 이렇게 피했고. 아씨, 이거는. 아니, 왜 양옆에 있지?
에반데.
이거 왜 뒤에서 나오냐?
이제 마무리만 남았었는데 아쉽겠네요.
천천히 빼면서 하지, 김실로. 너무 혼자 쌀려는데?